안녕하세요. 제멋짱입니다. 여러분, 이 루프탑과 roof rack의 불편한 진실 아시죠? Roof rack은 최대 수직 하중이 100kg, 대부분 차가 100kg더라고요. 이런 레일형, 또 이렇게 flush형이라고 여기 안에 딱 붙어 있는 거 있잖아요. 그것도 거의 100kg예요. 그런데 이 루프탑 텐트 무게만 해도 65kg에서 75kg 사이에요. 커플형은 65kg 내외, 패밀리형은 75kg 내외. 여기에 사람이 올라가면, 여기에 제가 올라가면은 뭐 130kg, 40kg 되죠. 거기에 또 한 사람이 또 올라가면 200kg가 돼버려요. Roof rack이 받을 수 있는 최대 하중은 100kg인데 200kg가 올라가죠. 패밀리형 같은 경우는 300kg까지 돼요. 그러다 보니까 요 roof rack이 이렇게 딱 부러지거나 주저앉는 경우가 있어요. 이 굉장히 불편한 진실입니다. 제 차량도 이 roof rack이 받을 수 있는 최대 하중 이상을 roof rack에 주다 보니까 저 뒤쪽에 문제가 생겼었죠. 한번 보실까요? 저는 이 루프탑 텐트와 이 사람의 과다 하중이 이쪽으로 집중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있는 roof rack이 앉아서 요 뒤에 덮개가 이렇게 싹 올라갔어요. 그리고 밤에 잘 때 보면은 약간 삐그덕 소리도 나고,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한번 궁리를 했습니다. 여기에 이렇게 roof rack을 보강을 하거나 또 이걸 뜯어내고 싸제 roof rack을 설치해서 좀 더 안전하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저는 집에서 굴러다니는 에어컨 실외기 고무 받침대를 좀 이용해 봤어요. 이걸 이용하고 제가 노지에서 2박을 해봤는데 아주 효과가 좋아요. 여기에 벌어짐도 없고 여기에 뭐 삐그덕 소리도 거의 없어요. 그럼 어떻게 했는지 한번 자세히 한번 같이 보실까요? 저는 요 한 roof rack당 이렇게 고무 3개를 이렇게 밑에다가 이렇게 끼워 넣었어요. 이 자체가 이렇게 딱 사이즈가 맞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고무와 이 두꺼운 장판을 이용해서 드라이버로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넣었어요. 여기 넣고 이게 가운데, 그리고 요 뒤쪽에 저쪽 반대편도 한번 가보실까요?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앞에, 중간, 여기 뒤쪽. 제가 일단 이렇게 임시 조치를 했고, 뭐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추가적으로 제가 자동차 리프트 고무 받침을 주문해 놨어요. 그래서 그게 오면은 다시 한번 여기 장착을 한 다음에 영상으로 결과 알려드릴게요. 또 다음에 유익한 영상으로 만나요. 고맙습니다. 들어가세요.